장로님, 장로님, 우리 장로님.
애청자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우리 지역과 교회에서 믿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장로님들을 만나는 시간이죠. 장로님, 장로님, 우리 장로님. 오늘은 경주 두레교회 장로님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방송사의 두 분의 장로님 나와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두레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도희 장로입니다. 어, 경주 두레교회의 오 분 대기조, 자칭 오 분 대기자라고 합니다.
아, 경주 두레교회에는 오 분 대기조가 있군요.
네, 제가 오 분 대기조, 어, 제일 먼저 목사님이 항상 필요로 하실 때 저한테 전화를 먼저 합니다.
언제 출동하시죠?
그러면, 그러면 저는 주저없이 오 분 안에 교회 달려갑니다.
와,
<laughs> 예,
그렇군요. 야, 정말 멋진 부서군요.
네네. 모든 성도들이 다 포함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laughs> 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오 분 대기조 일 번, 이 번. 예, 우리 이장로님이 일 번.
네네.
잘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주 두레교회 섬기고 있는 김중환 장로입니다. 중보기도 사역과 중고등부, 어, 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중보기도 사역과 중고등부를 맡고 계신데요.
예.
경주 두레교회 소개 부탁드리고요. 또 교회 자랑도 좀 해주세요. 김장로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저희 경주 두레교회는, 어, 이천 년 시월에 기도원에서 시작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지금은 현곡면 하구리에 예배당이 자리 잡고 있고요. 원래 십칠 년 된, 어, 농촌의 자그마한 교회입니다.
네.
예.
제가 한번 가봤는데 전원교회다라는 느낌 받았고요.
네.
예.
동화 속에 나오는 정원처럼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진 정원교회다라는 느낌도 받았어요.
어, 저희 교회는, 어, 겉으로 보기에는, 어, 목조로 되어 있고요. 예, 멀리서 보면 교회인지 펜션인지, 예, 예,
<laughs> 교회 가는 것 자체가 힐링인 그런 교회를 예쁘게 꾸미셨습니다.
예, 예.
언제 건축하셨어요?
아, 이천십이 년에, 예, 건축됐습니다.
그렇군요.
어, 우리 교회는 어, 농촌에 있는 전원 교회지만은 경주시 전체를 품고 섬기는 그런 교회입니다. 현곡면에 있지만은 현곡 지역 주민 외에도 어, 황성동, 용강동, 경주 전지, 전역, <laughs> 전 지역에서 다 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경주 전역에서 성도들이 찾아온다.
네네.
예, 예, 목사님께서, 어, 교회의 비전이라고 할 수 있는, 어, 것이 다음 세대를 살리자라는 비전으로 처음에 목회를 시작하셨고, 예, 예.
예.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도, 어, 이 사회가 필요로 하는 인재와 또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사람을 키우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네.
예. 어.
우리 이도희 장로님도 그러면 그 비전을 보고 가신 건가요? 어떻습니까?
어, 저는 처음에 그런 의도로는 가지 않았고, 어, 예, 가정사를 통해 가지고 저희 아내가 먼저 그 교회를 가고, 저는, 저는 이제 다른 교회 섬기다가 옮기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역시 아내들이 중요해요.
예, 예. 여자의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네. <laughs> 사모님 덕분에 또 장로님 아주 좋은 교회 섬기게 되셨잖아요.
<laughs> 가정을 평안을 위해서. 네. 네. 네.
네.
그 공간이, 어, 주위 이렇게 들판이나 탁 트인 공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애들, 아이들이 와서 마음껏 뛰어놀고 또 자연을 만끽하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여건도 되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제 청년 부장을 맡고 있는데, 네네.
네. 아, 그러세요. 오 분 대기조만 하시는 게 아니었군요.
네, 네, 제가 좀 다방면에 <laughs> 경주 지역에 이제 위덕대, 경주대, 서라벌대, 동국대 네 개 대학 캠퍼스에 씨씨씨 그 회원들이 저희 교회에 와서 주일날 예배를 많이 드립니다.
<laughs> 어, 그렇군요.
그래서 그 간사님도 나오시고 해서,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 기존 본교회 청년들하고 어울리면서 또 교회를 섬기고 또 교회의 활력소가 되고 또 그런 청년들이 또 교회 활동을 또 많이 합니다.
네. 음, 말로만 다음 세대를 위하는 교회가 아니네요.
예. 네. 네, 네.
네.
예, 예.
네.
그렇다면 그런 멋진 비전을 갖고 있는 우리 경주 두레교회 어떤 리더를 두고 계신지 담임 목사님에 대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 성함은 서진구 목사님이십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 서진구 목사님은 작은 예수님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목사님은 특히 아이들을 사랑하시고 또 연약한 지체들에게 항상 관심을 가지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바쁜 시간이지만은 심방을 하시고 또 사모님과 같이 항상 이렇게 이십사 시간을 부족할 정도로 항상 이렇게 열심히 또 섬기는 모습들이 저에게는 많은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었습니다.
음, 네.
예.
서진구 목사님은 이름을 진구구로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극동방송에도 한 달에 한 번씩 소망의 기도를 인도하러 오시는데
예.
음.
참 오실 때마다 참 평온하시고
예.
네.
글을 참 아름답게 잘 쓰시잖아요.
네, 네.
예.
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주변 분들에게 주시고.
시, 시인이십니다.
그렇죠.
예, 예.
세세한 부분까지도 이렇게 건져내 가지고 <laughs> 글로 만들고 사진을 올리고 해서 뭐 성도들한테 자주 이렇게 보내주시거든요.
네.
어, 아침에 그런 메시지를 받으면은 하루가 굉장히 상쾌하고 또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고 그러면서 저희들이 또, 또 성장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저도 목사님 글들을 보면, 어, 시적인 표현들을 이렇게 잘 만들어내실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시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마음들을 목사님 끝마무리에 말씀해 주시거든요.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됩니다.
네.
네.
예.
어, 담임 목사님에 대한 소개를 한번 들어봤고요.
예.
함께 신앙생활하는 두레교회 성도님들도 멋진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네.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성도님들이 항상, 어, 섬김의 본을 보이시고요. 그리고 저희 교회는 또 재능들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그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봉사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네.
예를 들자면 음식 만드는 음식 솜씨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 계시거든요.
어.
그래서 아기 학교를 하는데, 예, 그분이 오셔가지고 그분이 손만 싹 스쳐 지나면 정말 멋있는, 맛있는, 예, 음식이 예, 만들어지는 것들을 보면서, 예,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런 분 한 분 교회에 계시면 정말 좋죠.
예, 그렇죠.
네. 김중환 장로님이 보실 때 옆에 계신 이도희 장로님은 어떤 재능이 있으십니까?
예. 이도희 장로님은 제가 봤을 때 하나님 주신 천상의 목소리, 예,
목소리. 아, 목소리 정말
오, <laughs>
테너, 예, 테너의 목소리를 갖고 계시거든요.
좋으시네요. 네.
그래서 음악적인 재능이 아주 많으신 것 같아요. 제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예,
이 장로님이 보실 때 김중환 장로님의 달란트는 무엇인가요?
우리 장로님은 기도의 은사가 많으신 것 같아요. 어, 중, 항상 중보기도를 해주시고, 어, 또 이렇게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관심 가져주고 기도해 주시는 그 기도하는 모습이 또 새벽을 매일, 매일 깨우는 그 모습들이 은혜가 되고, 어, 도전이 되고 그렇습니다.
어, 네. 서로의 달란트를 발견해주고 또 세워주고 존중해주는 이 교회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네. 도심지에 있는 교회가 아닌데 또 어떻게들 알고 이렇게 다양한 연령대의 성도님들이 골고루 이렇게 찾아오셨는지 참 궁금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어, 소문을 통해서 저희 교회가 이제 나쁜 소문으로 난 것이 아니라 좋은 소문으로 찾아오신 분도 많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 다음 세대에 집중해서, 어, 교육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관심 있는 학부모들도, 예, 교회 다니지는 않으시지만 아이들을 보내주시는 분도 있고 해서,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소문이 경주에서, 어, 나쁜 소문보다는 좋은 소문이 나 있는 교회로, 예,
어, 네. 어, <laughs>
네, 그리고 또 가르치는 은사가 풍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중요하죠.
또 특히 일선에서, 어, 교사로 수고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나름대로 그런 은사를 받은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예.
역시 예, 요즘 세상에는 참 안 좋은 소문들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데요.
네, 네.
예, 경주 두레교회 세상에 좋은 소문을 내고 있다.
예,
네, 앞으로도 계속 그런 좋은 소문들이 더 많이 확산되길 바라고요.
예,
장로님, 장로님, 우리 장로님, 오늘은 경주 두레교회 장로님 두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젊은 교회, 경주 두레교회답게 장로님 두 분이 모두 젊으세요. 먼저 우리 김중환 장로님, 장로님은 현재 초등학교의 교사로 계시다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경주의, 어, 괴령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지금 초등학교 몇 학년 학생들을 지도하시나요?
어, 저는 지금 삼 학년부터 오 학년까지 예, 사회와 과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담임은 아니고요.
네.
예.
삼, 사, 오 학년.
예.
아직 사춘기는 아닌가요? 어떻습니까?
외부에서 볼 때는 사춘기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 현장에 있어 보면 어, 그 연령대들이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걸 피부로 느끼시는군요.
예, 예, 그렇죠.
어.
제가 이십오 년 전에 교사를 시작할 때나 지금이나 아이들의 커가는 모습과 또, 아, 선생님에 대한 감사의 한마디 한마디가 저를 힘내게 하고 있고요.
어, 세월이 흘러도 그런 건 변함이 없죠.
예, 그거는 변함이 없죠. 변함이 없는데 조금 벼-, 달라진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예, 아이들에 대한 인성이, 인성교육이 예, 점점 희박해져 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좀 안타까운 면이 있습니다.
네. 어. 예.
예, 작은 수의 아이들을 예, 하나 둘 낳는 아이들을 보니까 아, 좀 개인적인 경향들이 많고 또 부모님들이 그 아이들의 요구사항을 대부분 다 들어주시거든요.
그렇죠. 하-, 하나, 둘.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어, 남을 배려하는 배려심이나 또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이런 마음들이 조금씩은 좀 희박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죠.
그 아이들에게 공동체의 의미와 또 남을 배려하는 것의 중요성을 지도하시는 참 중요한 책무가 선생님에게 이-, 있으시군요.
예, 그런 한편에
어떻게 그런 것들을 지도하세요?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말로 하는 것보다 어, 열 마디 말보다 하나의 행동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게 예, 아이들에게 보여지는 것이 더 어, 중요하지 않을까.
어, 그렇죠.
예.
이도희 장로님은 어떤 일 하세요?
어, 저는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가꾸고 관리하는 조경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와, 조경 사업을 하시는군요.
네, 네. 네, 요즘은 어, 많은 사람들이 특히 봄이 지나고 여름이 되다 보니까 밖으로 나오고 또 야외 활동이 많아지고 스포츠나 어, 취미생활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옥외로 많이 나옵니다.
맞아요.
나오면은 거기에 접하는 편의시설이라든가 경관 녹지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야 또 이렇게 어, 편히 쉬고 어, 또 스트레스도 풀고 그럴 텐데 그런 것들이 아마 제가 하는 일에서 아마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아, 참 흔치 않은 그런
네.
네.
직업이시고 많은 청소년들이 예, 향후 참 꿈꾸는 멋진 그런 직업 중에 하나가 아닐까 예, 생각이 되는데 장로님은 어떤 계기로 그 방면의 일을 하게 되셨어요?
네. 예, 맞습니다.
저는 그 청년 때부터 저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에 가서도 나무가 있으면은 항상 이렇게 전지가 <laughs> 이런 걸 갖고 다녔어요.
오,
그 나무 보면 이렇게 다듬어주고 싶고 어, 만져주고 싶고
아,
음.
또 그 나무의 매력을 이렇게 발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도와주는 <laughs> 그런 역할들을 해주고 싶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 교회도 이제 뭐 물론 저뿐만 다른 분도 하지만은 어, 나무 관리도 하고 특히 그런 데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어, 가위손이셨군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어- 업으로, 예, 업으로, 예, 옛날에 그 영화의 가위손처럼 그만큼은 빠르지 않지만은 <laughs> 제가 지나간 자리에는 예, 나무가 좀 이렇게 아름답게 가꿔지는 것도 뭐 보람을 느끼고, 네.
어린 시절. <laughs> 와. 일찌감치 발견하는 게 참 귀하군요.
네.
네.
예, 나름 뭐 <laughs> 개인적으로 그렇게 했죠.
예, 지금도
네.
예, 예, 예.
보면 다른 교회에 예, 가셔서 또 관리 일을 또 열심히 하고 계시거든요.
네.
사실 우리가 사람들만 봐도요. 어, 그냥 나타나는 것과 이발을 단정하게 하고 등장하는 게 완전히 다르잖아요.
예,
네. 네.
나무도 그렇겠죠?
나무가 이렇게 한 일 년만 이렇게 관리가 안 되면은 저게 무슨 나무인지도 잘 모르겠고, <laughs> 예, 진짜 사람의 손 안 가면은 그게 나무로서의 그런 아름다움들이 많이 반감되죠.
어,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건물을 대하다 보면 그 건물에 대한 그 용도만 이렇게 우리가 또 겉모습만 이렇게 보는데 거기에 이렇게 이제 그 건물의 딱딱함이라든가 무거움감 이런 것들을 반감시켜주고 친환경적인 자연미 또 이렇게 조경이 들어감으로 해서 건물과 사람을 이렇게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음, 그게 이제 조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음.
그래서
건축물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조경. 야, 정말 중요한 역할이 아닐 수가 없네요. 우리 김중환 장로님 같은 경우에는 장로 선생님으로서 어려울 때, 힘들 때 없으세요?
예. 조금은 있습니다.
어떤 게 있어요?
예를 들자면 작년에 임직하고 나서 어, 직원들에게 이 사실을 알릴까 말까 고민을 좀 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다가 제가 아, 밝혔습니다. 밝히고 나서 어, 행동에 음, 여러 가지 제약이라 할까? 그런 건, 그런 면들로 봤을 때 제가 이제 고민을 좀 했었는데, 내가 먼저 조금만 더 하자.
음.
어, 남들이 싫어하는 건 내가 하자.
네.
예. 내가 조금 더 손해보, 손해보는 생각으로, 음, 일들을 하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생각들은 좀 없어지더라고요.
음.
예.
사실 주변에 어, 당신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어?
예.
이런 발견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laughs> 예.
<laughs> 공공칠 신자라고 하더라고요.
예. 어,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걸 또 숨기고 계시는 분들이, 예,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 그랬더니 인정해 주시, 주시더라고요.
음, 음,
예, 옆에 분들이, 아, 아, 장로구나.
음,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인정해 주시기 때문에 제가, 어, 이제 곤란한 상황이 생기거나 그런 상황이 생길 때도, 어, 소신껏 행동할 수 있는, 예, 그런 계기가 됐더라고요.
네. 아.
예.
이도희 장로님은 크리스찬으로서, 어, 마음의 갈등, 또 여러 가지 사회적 관행들과의 어떤 고민들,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그 전부터 이 업을 하기 전에 하면서 이 업을 하면서 어, 그런 관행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많은 부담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저 자신을 노출시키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한계는 이 정도다. 딱 선을 끊- 끊고 그렇게 이렇게 쭉 일해 왔는데, 어, 사실은 저 하나만 잘하면 된다 이런 이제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디 가나 어, 제 주변 분들이 또 아시는 분 다 아니까 제가 교회 얼굴로 어, 또 교회를 대표해서 이렇게 나간다 이런 항상 거룩한 부담이 있습니다.
네.
그러, 그러다 보니까 행동 하나 말 하나 한마디 한마디가 어, 좀 조심스러워지고 또 내가 먼저 타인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이 넓어지는 것 같아요. 예, 저희 교회는 공동의회를 열어서 그 내규로 장로 임, 임기제를 이렇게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칠 년 지나면 재신임 받는 것, 어, 그거를 이제 공동의회에서 가결시키고 이렇게 이제 실행하고 있는데, 네네.
네. 음, 이, 음. 흔치 않은 제도죠. 네.
그래서 칠 년만 하고 끝납니다.
<laughs>
<laughs> 그래, 하여튼 그런 마치는 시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좀 힘들고 어려워도 음, 달려갈 길을 열심히 달려가자.
네. 음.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은 교회가 필요로 할 때는 내가 어느 직에 있고 안 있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슨 일이든 <laughs> 달려가서 내가 해야, 봉사해야 되겠다, 감당해야 되겠다 그런 부담들이 있죠.
네. 음. 그렇군요.
네네.
야곱처럼 칠 년을 수일처럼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이 이장로님의 그런 결의가 느껴지는 말씀입니다.
네.
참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장로님들에게 뭐 매일매일 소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아주 큰 감동을 또 큰 간증들을 허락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예. 저는, 어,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거든요. 예. 그래서 중학교 때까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알지는 못했습니다. 예. 친구가 가자고, 교회 가자고 전도해서 제가 들은 기억도 없고, 예.
어.
그러다가, 어, 고삼이 되고 대학에 한번 실패를 했습니다. 실패를 하고 나서 다시 재수를 했는데, 그때 제 마음 한가운데는, 아, 절대자가 있구나. 아, 그래서 그분에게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예, 하나님께.
<laughs> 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저를 이제 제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게 해주셨고, 그래서 하나님을 처음 만나게 됐고, 그 시기에, 어, 저뿐만 아니라 저희 어머님, 지금 돌아가신 어머님, 제 여동생이, 어, 나중에 들었는데 같이 이제 교회에 가는 시기가 비슷하게, 예, 되는, 예, 그런, 예, 예.
네. 어, 놀랍네요. 그 재수하실 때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생기셨다고 하셨는데 누가 전하지 않아도 그런 생각이 들던가요?
예. 예, 저는 들었습니다.
오, 참 신기하네.
예, 마음 한구석에, 예, 절대자는 있다.
예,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이다라는 음, 생각이 있어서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거든요.
네, 그렇군요.
예.
고삼 때까지는 그런 생각이 안 들었는데 재수할 때 재수가 참 유익이 있군요.
예. 예. <laughs>
<laughs> 예, 한 번의 실패가 끝이 아니에요, 결코.
예. 예, 예.
어.
그래서 하나님을 처음 만났고요. 그때 지금의 아내도, 예, 만났고, 제가 이제 발령을 이, 구십이 년도에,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발령을 받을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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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령을 받고 그 다음에, 아, 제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초등학교로 교사로서 어디 가요?
병원에 가면은 이상이 없다고 그럽니다. 예, 이상 없는데 저는 아프고, 어, 신경성?
오.
예, 그런 쪽으로 한 십이 년을 아픈, 예, 십이 년을 아팠던 것 같습니다.
네. 십이 년이요. 와.
병원 약이 별로 잘 통하지 않고, 제가 그때, 아, 이 병은, 어, 병원에서 고칠 수 아니다.
고칠 수 있는 게 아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께 고침을 받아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음, 제가 기도하면서, 어, 신의 은사를 갖고 계시는 권사님 한 분을 제가 이렇게 알게 됐어요.
네.
예, 집사람을 통해서. 그래서 그분께, 어, 가서, 어, 고침을 받았죠.
어.
예.
지금 굉장히 건강해 보이시거든요, 장로님.
예, 예. 예,
네.
운동 좋아하시.
지금은, 예, 예, 지금은 다 나아서,
<laughs>
회복되셨군요.
예. 제가 십이 년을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많이 기도했습니다. 왜 하나님, 다른 사람은 병 같지 않은 제가 그런 병을 앓으면서 십이 년이라는 기간을 이렇게 오랜 기간을 이렇게 아, 아프게 하죠.
네.
그래서 제, 제 나름대로의 기도 응답은, 어, 제가 그때 치료받으러 가면 권사님이 처음에 예배부터 드리고 그 시간이 두 시간이 넘었는 것 같아요.
어.
그, 예, 치료받기까지 과정.
아, 그래요.
그걸 제가 방학 때는 매일 가서 들은 예배를 드렸는데, 그러면서 제가 느끼기에, 아, 하나님이 저의 욕과 같이, 예, 정제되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예, 그래서 신앙의 불순물들을, 어, 좀 빼는 기간이 아니었나.
어. 네.
예.
어떻게 보면 참 굉장히 이성적인 장로님을 초월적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는 또 그런 과정이었다라고도 생각이 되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 제가 그 낫고 나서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어, 보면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드리고, 아, 너무 안타까운 마음들이 제가 아파 봤으니까 그 현재 상황이 어떤지, 어, 어떤 위로를 받고 싶은지, 제가 경험해 봤기 때문에, 어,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드리고 좀 마음 아파하는, 같이 공감해 줄 수 있는 마음이 제 마-, 마음 한가운데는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음. 아, 질병의 아픔이 또 유익이 있었네요.
예.
하지만 그 과정은 정말 고통스러우셨겠어요.
네.
음.
하나님, 제 이 터널의 끝은 어디죠? 늘 하나님 기도할 때, 어, 많이 울면서 기도한 것 같아요. 매일 밤을, 어, 제가 그때 총각이었을 때 하숙집에서, 어, 하나님, 제 이, 이 빛을 볼 수 있는 이 어둠의 터널은 끝은 어디죠?
음.
하고 늘 기도했었는데, 어, 제가 십이 년이라는 기간을 미리 알았다면, 예, 하나님께 그렇게 이 매달리지, 오래 매달리면서 기도할 수 있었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나중에서 보니까 아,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하나님께서 저희 신앙을, 어, 많이 이렇게 걸르시고 깨닫게 하시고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신가 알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아, 정말 참 하나님과의 귀한 경험을 갖고 계시군요.
예.
네.
저도 이십 대 초반에 주님을 영접하고 어, 또 신앙생활을 하게 됐는데, 네네, 저도 불신자의 집에서 자라다 보니까 <laughs> 어, 기적이죠.
그 전까지는 안 믿으셨군요.
예, 예, 그래서 청년 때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게 참 소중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내가 어, 내 미래를 위해서 설계하기 전에, 또 직장 생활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정을 만들기 전에 기도로서 준비하고 직장을 얻고, 기도를 준비하고 한 가정을, 아내를 얻고 가정을 꾸리고, 그 준비하는 그 소중한 시간들이 제가 그때 하나님을 만났다는 게 제 평생의 가장 큰 은혜가 되고, 또 제가 처음 나갔던 그 교회에서 어, 지금은 자꾸 하셨지만은 그 고 영건 목사님이라고, 그분이 하나님 제일주의, 동포 제이주의, 나 제삼주의 그걸 이렇게 설교하시면서 강조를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시간이 나고 또 새벽 기도에 가면은 제 개인적인 그런 기도를 하기 전에 먼저 교회를 위해서 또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작은 기도지만은 그런, 그런 버릇이 또 생겼어요.
음. 네. 기도의 우선순위를 확실히 배우셨군요.
네네. 그, 그렇죠. 그래서 지금도 이제 마음이 좀 번잡하거나 또 뭐 문제가 잘 이렇게 안 풀리면은 저는 또 교회에 이렇게 마당을 밟는 버릇이 있어요.
어.
뭐 대낮이든 저녁이든.
마당을 밟으면서 조경도 한번 바라보시면서.
네네. 나무도 이렇게 한번 만져주고 또 한 바퀴 돌면서 교회에 뭐가 또 필요한 손길이 없는 그러면서 제 마음에 있는 갈등이라든가 그런 문제들이 하나씩 풀려가고, 또 그래 내려오면은 그렇게 마음이 또 기쁘고, 어, 그 생활이 제가 그런 데서 은혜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네. 아, 그냥 장로님께서 말씀해 주시니까 젊은 시절에 주님을 만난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새삼 느껴지는데, 청년의 시기에 누가 장로님을 전도했나요?
예.
어, 제 주위에 그 일 년 후배된, 어, 후배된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어, 갑자기 교회 가지 않겠냐고 그날 이상하게 그 친구의 손에 끌려가지고 그, 그 당시만 해도 팔십 년대 초니까 그 부흥회가 있었어요.
네.
그 시장 바닥에 이렇게 광목으로 이렇게 천, 천막을 치고 거기에 이제 이렇게 거적을 깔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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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위기, 지금은 이제 뭐 영화에나 볼만한 그런 <laughs> 집회였는데 거기 가서 이제, 예, 네, 네.
어, 네. 북치고. 네네. 너무나도 생소한 분위기인데 어떻게 장로님이 거기 가셨어요?
그리고 그게 하나님 은혜죠. 그래서 거기서 어, 예수님을 영접할 사람 일어서라 해서, 어, 그 일어난 그 뒤로부터 거의 주일은 제가 빠지지 않고 이제까지 <laughs> 이렇게,
어.
음.
어, 주일을 지키고 주일 성수를 하고 그 청년회 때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만나는 그런 계기가 됐죠.
아. 장로님 영혼의 커다란 빈자리를 채워줄 것이 바로 이것이다라는 것을 순간적으로 또 직감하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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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제가 한참 그 어렵고 힘들어할 때 물론 제 기도도 중요하지만은 그 주위에 있는 그 집사님들이 쪽지 기도도 해주시고, 예, 하트 편지지에 어, 집사님 힘내세요.
어. 네. 힘내라. 네.
기도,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그거를 어떻게 알았는지 이렇게 주머니 넣어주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어, 그 집사님을 제가 잊지 못한 그런,
와.
예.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우리 장로님도 기도해 주시고, 예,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참 소중하다, 귀하다.
오. 역시 공동체의 힘은 위대하군요.
예.
그렇죠. 예.
네. 또 앞으로 또 다른 리더를 세우고 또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두 분이 또 목사님과 함께 앞장서셔야 되는데, 어떤 말씀의 기반을 가지고 장로 직분에 임하고 계신지 우리 김중환 장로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제가 할 수 있는 한, 또 제 여건이 되는 한, 어, 그게 어, 목사님 말씀이 됐던 성도님들의 어, 요구사항이 됐던 어, 최선을 다해서 하자라는 그런 생각으로 어, 하고 있고, 또 하다 보니까 또 거룩한 부담감이라 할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음. 네.
예,
장로님의 충성이 또 많은 성도님들의 최선과 연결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이도희 장로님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교회를 섬기고 계신가요?
항상 새벽을 먼저 깨우는 장로가 되고 싶습니다.
어,
어, 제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 말씀인데, 어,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야 모든 지각이 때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나의 소리가 나지 않고 정말 하나님 주시는 그 마음으로 설 수 있도록, 음, 하기 위해서는 항상 기도, 기도와 간구가 먼저 선행돼야 되겠다.
어,
그런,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마 경주 두레교회를 위해서 또 기도하시고 어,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포항 극동방송 애청자들을 위해서도 예, 장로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장로님, 장로님, 우리 장로님, 오늘은 경주 두레교회 두 분의 장로님과 함께했습니다. 김중환 장로님 그리고 이도희 장로님, 오늘 두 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영보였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